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센티넬에서 나온 블랙게타를 unboxing 리뷰를 하겠습니다. 저는 쭈아저씨, 엉클쭈 아저씨입니다. 예. 제가 허리를 다쳐가지고 이거를 하루에 동영상을 한 세네 개씩 만들려고 그랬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. 예. 일단 풀어보겠습니다. 센티넬 블랙게타. 멋진, 멋진 네, 풀어서 여기다 놓고, 센티넬 블랙게타. 그 센티넬 게타 원이 그 유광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는 반면에 블랙게타는 전체적으로 무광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고급진 느낌이 좀 나고요. 예. 전체적인 뭐 가동성이나 그런 거는 이제 막, 어, 예, 뭐 잘 빠지네요. 예. 그런 거는 뭐 그 게타 원이랑 뭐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. 이거는 뭐 순접으로 붙여놔야 될 것 같네요. 잘 빠지네요. 예. 그래서 뭐 팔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요걸 빼고 이렇게, 아, 이건 뭐 팔, 이게 금은 금 같은 걸로 도색이 되어 있네요. 예. 근데 이게 오래돼 가지고 가동이 잘 안 됩니다. 오, 이게 가동이 좀 빡빡하네요. 예. 가동 좀 주의해야 되겠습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그 주먹도 저번에 안 보였던데 주먹도 이렇게 슬라이드 기믹으로 이렇게 빠지고요. 얼굴, 그리고 요 얼굴의 망토, 얼굴은 이제 머리는 이렇게 잡아 빼면 이렇게 빠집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걷어낼 수가 있고, 요거 앞에 요걸 뺀 다음에 요걸 걷어내게 되어 있네요. 예. 얼굴은 이렇게 뺐다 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예. 얼굴 눈동자가 멋있습니다. 예. 이렇게 머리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뒤로 이렇게 가동이 되고, 앞모습이 요 앞부분은 뭐 게타 원이랑 비슷한 수준이고요. 얘도 이제 가슴 부분에 요게 이렇게 이제 빔포가 게타빔인가요? 게타빔이 <clears throat> 빔이 나가는 표현이 있고, 뺐다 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예, 세게 껴놔야 되겠네, 안 빠지게. 예, 이렇게 있고, 배 같은 경우도 허리도 이렇게 이렇게 가동이 되고, 이거는 그 리볼텍 게타랑 좀 비슷한, 근데 이제 고무로 되어 있진 않고 이렇게 가동이 되고, 다리도 이제 요 정도 구십, 구십, 구십 도 정도 이렇게 이제 가동이 됩니다. 발바닥 같은 경우도 게타원이랑 똑같이 요 이중 구조로 이렇게 벌어지고 이렇게 되고, 요 무릎 같은 게 요 가동이 안 되게 이렇게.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이상한 포즈 이렇게 벌려져 있어가지고 이게 건담같이 연동되는 기믹으로 돼 있으면, 예, 좋았을 것 같다는 이제 생각을 좀 해봅니다.
뭐 뒷모습은 요 뒤에 부품이, 어, 이거 막는 부품이 있을 텐데 지금 막는 부품이 찾아보면 나오겠죠? 예, 막는 부품이 있고, 요게 이제 토마호크 끼는 거, 요게 이제 날개 이렇게 돼 있고, 로봇은 이제 일단 이렇게 보고요. 이제 블랙게타 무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앞에 그 주먹이, 주먹에 뿔 같은 게 빠진 적이 있었는데, 요게 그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구조로 이게 긴 그 울버린, 울버린의 그 뿔같이 요 긴 뿔이 이렇게 한 쌍 들어있고요. 그리고 토마호크는 게타원이랑 똑같은 게 한 쌍 들어있습니다. 여기 뒤에 게 빠지고 이렇게 한 쌍. 이것도 플라스틱인데 금속 질감으로 아주 도색을 잘했어요. 한 쌍. 그리고 게타 머신건이 없습니다. 대신 이제 주먹이 또 세 쌍 들어있고, 음, 게타원에 비해서는 요 뿔이 나 있는 게, 요게 그 토마호크 잡는 손, 요게 편손, 아, 요게 토마호크 잡는 손인가 보네요. 예. 무기를 잡는 손이 들어있는데 무기가 딱히 쌍권총이 안 들어있어서 리볼텍엔 쌍권총이 있었는데 무기 잡는 손이 들어있고, 요게 이제 한 쌍, 총이 한 쌍 들어있고, 이렇게 이렇게 주먹손까지 포함해서 이제 네 쌍 전체 들어있는 거고, 특이하게 이제 요 블랙게타 같은 경우는 요 조인트 부품이 똥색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, 가장 특이한 게 요 쇠로 되어 있는 요 부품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소개를, 뭐가 움직이는데, 아까 그 똥꼬에 있는 그 고기 여기 있네요. 지금 껴보겠습니다. 찾은 김에 이거를 요 가동하는 부분, 예, 평소에는 이렇게 마감을 하고 되는데 이게 좀 헐거워져서 이렇게 쭉 빠지네요. 음. 게타원 때는 되게 뻑뻑했는데 블랙 게타는 이게 되게 헐겁습니다. 여기 어디다 쓰는 물건이냐면 요 그 게타 토마호크 요 뒷부분에 요 봉 끝을 뺀 다음에 요 쇠로 된 부품을 여기 끼울 수가 있습니다. 쇠로 된 부품을 이렇게, 쇠로 된 부품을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쇠사슬로 이렇게 돼 있는 줄넘기용으로 이렇게, 이렇게 줄넘기를 하고 게타가 점프를 하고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어 있고, 설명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설명서는 게타원 설명서랑 비슷한데, 일단 주먹이 네 쌍 들어있는 거랑 요 앞에 꼬챙이는 갈아 낄 수 있다, 이런 내용이랑 요 부분에 쇠사슬을 꽂을 수 있는 거, 그리고 슬라이드, 슬라이드 형식으로 주먹이랑 팔꿈치가 가동이 돼서 한 백오십 도 정도까지는 꺾일 수 있다. 다리도 이렇게 빠진다. 다리 한번 빼보겠습니다. 이게 안, 안 빠지던데. 이게 빠진 건가요? 저는 그냥 이렇게 빠져버리는데. 오우, 예. 하여튼 뭐 가동성이 좋다 뭐 그런 내용이겠죠. 그리고 머리를 뺄 수 있고, 페이스는 게타원 같은 경우는 페이스를 교체할 수 있었는데 얼굴을 교체할 수 있는 기믹은 없고요. 그리고 요 블랙게타 같은 경우는 망토를 넣는 게 원이랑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요거는 한번 망토를 풀어봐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게타원이랑 동일한 예, 거치대가 들어있고, 요 후면에도 요 교체용 부품 두 개가 요 교체용 부품이 들어있습니다. 되게 아크릴 투명 케이스로 되게 고급지게 만들어져 있고, 요 홈에다 요 거치대를 끼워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거겠죠. 이렇게. 그리고 부품이, 요걸 이제 안 움직이게 하는 부품이 이렇게 두 개 들어있습니다. 뭐 날라가네. 죄송합니다. 예. 이렇게 껴서 뭐 이렇게 안 움직이게 뭐 고정하는 뭐 그런 것 같아요. 이거 잘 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게타, 블랙게타 같은 경우는 이 날개가 게타원보다 훨씬, 예, 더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제가 혹시 나중에 되팔까에서 이런 거 안 뜯었는데 과감하게 다 뜯어버리겠습니다. 와, 날개가 뭐 보통 고급진 게 아니면 날개가 엄청 큽니다. 예. 게타원의 두 배. 그리고 철사가 여기도 달려있고 요 중간에도 있고 총 다섯 군데 요 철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철사. 그리고 요 끄트머리 끝에 같은 경우는 약간 탄 것 같은 효과로 시커멓게 되어 있고, 바깥은 이게 아마 제 기억으로 만화에서 바깥이 검었고 안에가 빨갰던 것 같은데, 요렇게 게타 로봇을 감쌀 수가 있습니다. 감쌀 수가 있고, 겉에는 검었고 안에는 빨갛고 상당히 좋은 조형의 망토가, 게타원보다 망토는 훨씬 값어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엄청 큽니다. 손, 손바닥 하나로, 하나를 넘어가는 그런 크기입니다. 그리고 그 게타원 때 그 고무가 잘 망가졌는데 이건 고무로 안 돼 있고 다른 어떻게 꽂게 돼 있나요? 이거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망토 꼽는 거를 성공을 해 보겠습니다. 일단 게타, 블랙 게타의 머리통을 분리를, 분리하는데 이 똥꼬 부품이 빠졌네요. 예. 분리를 하고 이거를 빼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거를 어떻게 빼냐? 설명서에서는 이거 어떻게 빼? 아, 여기, 여기 안으로 이렇게 넣게 되어 있나? 그래서 요거를 요거, 아, 요, 요거까지 빼게 되네요. 요거. 아, 안 빠집니다. 아, 뺐습니다. 아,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 구멍이 나 있습니다. 구멍이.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, 요렇게 껴줍니다. 여기다가 낀 다음에 요, 요렇게 여기다 끼는 거죠. 이 게타 원보다 훨씬, 예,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끼시고 요 앞에 요, 요, 요 홈 보이시죠? 홈. 요 홈을 여기 밀어 넣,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밀어 넣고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게타의 머리를 지금 꼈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네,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게타를 이 뿔은 빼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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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싸 철사로 이렇게 해놓으면은 딱 세워놔도 요 엣지가 살아있게 철사를 많이 꼽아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간지나지 않습니까? 멋있습니다. 뒷모습 이렇게 해서 요 망토를 이렇게 끼는. 그래서 뭐 디테일한 리뷰는 사진으로 좀 디테일하게 찍어서, 저는 이제 프로포션을 잘 못 잡기 때문에 좀 디테일한 부분 사진 찍어서 보여드리고요. 블랙게타 리뷰는 이렇게 해서 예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멋있습니다. 블랙게타. 그리고 진게타로보 세계 최후의 날.